Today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사 장 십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입니다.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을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기며 또 전에 예수와 함께 있던 줄도 알고 또 병 나은 사람이 그들과 함께 서 있는 것을 보고 비난할 말이 없는지라 명하여 공회에서 나가라 하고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할까? 그들로 말미암아 유명한 표적 나타난 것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려졌으니 우리도 부인할 수 없는지라. 이것이 민간에 더 퍼지지 못하게 그들을 위협하여 이후에는 이 이름으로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게 하자 하고 그들을 불러 경고하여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하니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하니 관리들이 백성들 때문에 그들을 어떻게 처벌할지 방법을 찾지 못하고 다시 위협하여 놓아주었으니 이는 모든 사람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림이라. 이 표적으로 병 나은 사람은 사십여세나 되었더라. 아멘. 성전문에서 구걸하고 있던 걷지 못하는 자를 베드로와 요한은 예수의 이름으로 일으킵니다. 그 사건으로 인해서 그들은 산헤드린 공회에 불려가게 되어집니다. 산헤드린은 유대사회를 지배하고 통치하는 종교 지도자들의 모임입니다. 그들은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 성전 지도자로 칠십여 명으로 구성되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사형 같은 공식적인 최종적인 권한은 로마 당국에 속한 권한이었지만 산헤드린 공회와 지도자들에게도 재판을 통해서 처벌할 수 있는 권한이 있었습니다. 채찍형 같은 가벼운 처벌도 할 수 있었고 특별히 신체적인 처벌뿐만 아니라 파문 같은 것은 가장 두려운 처벌이기도 했습니다. 파문을 당하면 그들은 유대 사회의 법적인 보호를 받지 못합니다. 도둑질을 당하거나 폭행을 당해도 심지어 살해를 당해도 호소할 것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그들의 결정은 두려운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 앞에 섰던 베드로와 요한 사도들은 대제사장들이나 성전 관리들처럼 그 사회의 엘리트도 아니었고 학식도 높지 않은 갈릴리 출신 어부였습니다. 그들을 재판하는 사람들은 일반 유대인들에게 형벌을 내릴 수 있는 위치에 있는 자들입니다. 율법에 정통한 자들이었고 학식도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하찮은 어부들은 그들 앞에 조금도 주눅이 들지 않고 오히려 담대했습니다. 학식이 있는 그들보다 더 설득력 있고 권위가 있었습니다. 그들 옆에는 걷지 못했던 성전문에서 구걸하고 있던 장애자가 당당히 그들 옆에 함께 서 있었습니다.
사도들과 함께 서 있는 그 사람은 사십 년 동안이나 그 성전에서 걷지 못하고 구걸하던 자였습니다. 눈으로 증명된 놀라운 기적의 증거가 그들 눈앞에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이 모든 놀라운 기적의 사건은 성전을 방문했던 많은 사람들이 목격했고 그들은 이미 예수 이름의 권능을 인정했고 수천 수만의 사람들이 이미 사도들이 전한 복음을 받아들인 상태입니다. 성전의 지도자들은 더 이상 할 말이 없어졌습니다. 그 사도들을 물러나게 하고 자기들끼리 의논합니다. 지도자여 권력자인 그들이 오히려 당황하고 이 사도들을 막지 못해서 고민하는 그들의 대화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군중들을 두려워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분명한 기적을 목격했고 복음을 받아들이며 이 사도들의 편에 서 있기 때문입니다. 성전의 지도자들이 할 수 있었던 것은 단지 그들을 위협하고 협박하는 것 뿐이었습니다. 그리고 사도들을 풀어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도들은 그들의 위협에 하나님의 말을 따르는 게 옳으냐, 사람의 말을 따르는 게 옳으냐 라고 담대하게 그들에게 되묻습니다. 어떤 최종 권위를 따를 것인가에 대한 질문입니다. 사람을 두려워하면 하나님께 순종하지 못합니다. 전쟁을 하는 군인들에게 특별히 전투 중에는 아군의 군기가 아주 중요합니다. 적을 두려워하고 아군의 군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면 전투를 임할 수가 없습니다. 지휘관이 공격 명령을 내리거나 어떤 지시를 하는데 적들이 두려워서 도망가거나 숨어버리거나 그 명령을 따르지 않는다면 모든 동료를 위험에 빠뜨리고 결국 패배하거나 또한 목숨을 잃기 쉬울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스코틀랜드의 종교개혁가 존 낙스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자기 조국 스코틀랜드의 개혁을 위해서 그 생애를 바쳤던 인물입니다. 당시 카톨릭 교회는 영국과 스코틀랜드의 개신교도들을 심하게 탄압하고 핍박하고 있었습니다. 피의 메리라고 알려진 영국 여왕은 개신교도들을 이단으로 몰아 잔혹하게 탄압하고 있었습니다. 존 낙스는 생명의 위협을 느끼면서도 카톨릭 교회의 문제점을 지적하고 개혁을 부르짖었습니다. 노예선에 노예로 끌려가고 그리고 망명 생활을 하면서도 그는 하나님만을 두려워했습니다. 당시의 메리 여왕은 수만 명의 군대보다 이 존 낙스의 기도와 설교를 두려워했다라는 말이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권위를 두려워하고 있습니까? 무엇을 두려워하고 있습니까? 사람을 두려워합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더 두려워합니까? 때로는 위협과 두려움에 사로잡히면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시도도 하지 못하고 사탄은 우리를 패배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세상에는 우리를 두렵게 하는 것이 많습니다. 사탄은 세상의 많은 것들을 통해서 우리를 두렵게 만듭니다. 때로는 정직하여 손해보는 것을 두려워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우리를 변명하게 하고 거짓되게 만듭니다. 때로는 조롱과 비난을 두려워하여 진리를 말하지 못하게 합니다. 외면과 거절당하는 것을 두려워해서 다가가지 못하게 만듭니다. 복음에 대해서 전하지 못하게 하고 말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산헤드린 공회 앞에서도 당당했던 이들의 담대함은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을 더 두려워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두려움 없이 반박합니다. 누구의 말을 따르는 것이 옳으냐? 하나님이냐? 너희의 말이냐? 우리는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말할 수밖에 없다 라고 당당하게 말합니다. 일찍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면서 약속하신 것이 있습니다. 세상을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늘의 아버지께서 너희를 지키고 계시다고 확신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구체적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너희를 회당이나 위정자나 권세 있는 자 앞에 끌고 가거든 어떻게 무엇으로 대답하며 무엇으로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마땅히 할 말을 성령이 곧 그때에 너희에게 가르치시리라. 예수님의 이 말씀이 이제 사도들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장면이 이 사도행전의 모습입니다. 어떻게 이러한 담대함을 소유할 수 있었습니까? 성령께서 주시는 지혜와 담대함 때문입니다. 또한 분명히 나타난 하나님의 기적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심을 증명하는 것이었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는 도전은 분명합니다. 누구를 따르는 것이 옳으냐? 하나님의 뜻이냐? 사람의 뜻이냐? 어떤 최종적인 권위를 인정하고 두려워하느냐? 육신과 영혼까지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권위냐? 아니면 오직 육신만 위협할 수 있는 세상의 권위냐? 무엇을 따르는가? 내 육신의 소욕을 따르는가? 성령의 소원을 따르는가? 베드로의 이 도전적인 물음에 오늘도 우리는 주님이 주시는 담대함으로 대답하기를 원합니다. 세상이 아니라 주님을 따르고 사람이 아니라 성령의 인도를 따르는 은혜가 있기를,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세상에는 우리를 두려워하게 하는 것이 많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엄위하심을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세상이 아니라 사람이 아니라 육신의 소욕이 아니라 하나님을 따르며 하나님께 순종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성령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